이 영화를 하게 된 계기는 학교 폭력이라는 사건을 접하게 되고 저 아이를 누가 저렇게 만들었을까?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을까?
가해 학생들은 지금부터 대기 중입니다.
우리 애들만 안 보이면 다른 학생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진실을 숨기려고 하는 사람들의 민낯, 용서를 구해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뻔뻔해질 수 있는가?
지금부터 노를 똑같이 저어야 됩니다. 누구 하나 삐끗하면 다 같이 빠져 죽습니다.
왜 이런 상황에서 미안해하지 않나? 그런 부분을 주 포인트로 뒀다고 생각을 하고요. 진짜를 향해서 가자. 진짜 아파하고 공감을 하고 배우분들이랑 논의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사고 난 얘기 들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마. 내가 잘 설명하는 이거 아니에요!
영화적인 막힘이 있을 때 설경구 배우님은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촬영하는데 뭐 이렇게 적고 계시더라고요.
모든 자리를 살펴보시고 한 달 해주시고 간절히 바랍니다.
빨리 받아 적어. 시나리오 있는 걸 하고 싶은데 해도 되나 이랬더니 글을 쓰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유가 뭐야? 왜 나야?
소름이 좀 끼치더라고요. 진짜가 나온 거죠. 천우희 배우는 길이 막힐 때 내비게이션 같은 배우가 아니었나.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하는 배우라고 느껴지더라고요.
한 번만 더
송종욱이라는 역할 자체는 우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교장 선생님, 건우 편지.
내가 애 많이 썼습니다. 가서 도장 찍어 오세요.
모든 배우분들이 이 영화를 너무나 잘 이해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시나리오를 읽으시고 소름이 돋는다 표현을 여러 분이 하셨는데,
아무리 찾아도 방법이 없습니다. 자수해야 합니다. 자수하면 무죄 못 받습니다.
우리 애들은 주동자 아니다, 그죠? 저쪽 애들이 더 나쁘죠?
모든 배우분들이 진짜를 향해서 나아갔던 것 같아요. 냉혹한 현실, 사회 기득권 질서가 만든 집합체가 이제 한음 국제중이라고 생각을 했고, 자기들만의 왕국, 특권의식, 프라이드 이런 거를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교를 미술적으로 좀 풍성하게 했습니다. 공연을 보고 되게 신선했어요. 연극은 한 공간에서 하루 동안 일어나는 일이고, 좀 더 캐릭터를 확장성을 가지고 공간의 확장성을 가지고 영화적으로 제작하는 게 어떨까. 이 영화는 파장이 조금씩 계속이 돼요. 각자의 입장에 따라서 얼마나 악랄해지고
앞길 부말리 같은 우리 아이들만 생각합시다.
뻔뻔해지고 이기적으로 되는가에 대한 민낯을 그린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답은 없지만 문제 해결은 계속 해야 돼요. 영화를 보시고 숙제를 같이 한번 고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